자, 와요, 냄드. 광.
저 해제돼요.
야, 야, 어디가, 아, 정배당했다. 정배당했어.
정배 빨리 풀어주지 왜?
모아요, 모아. 어째 더 안 되는 것 같다, 왠지. 제가 역삼 잡고 있습니다, 역삼. <clears throat> 역삼 잡아요, 역삼. 해골.
안 좋은 것 같아.
이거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그냥 하던 대로 합시다.
이 정신지배자들이 방에 죽어요.
예, 예. 하, 하던 대로 합시다. 딱히 좋은 점을 모르겠어요. 실마님은 왜 죽으셨지? 누가 죽인 거야?
정신지배 당했을 때 강막
누, 누가 죽인 거야, 누가? 우리 혈문도 전사를 링크. 진짜 애매한 템 나왔다.
가시죠.
합시다. 어, 저 변신은 어떻게, 어떻게 저렇게 하는 거지? 우와, 타우렌이다. 아이템인가요?
예, 도란보주요.
아, 교란의 보주. 오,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마그마다르가 뒷발질을 하는구나. <laughs> 귀엽네.
불 좀 뺄게요.
몰랐어.
이 꼬리 말고 뒤에서 맞아요. 발, 발차기.
이게 뒷발질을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 바닥. <clears throat> 불은 오소매님이 먼저 꺼주시고, 불 끈 사람들은 십 골. 저거 딱 변신하고 다른 장신구 착용하면 되, 되지 않을까요?
안 돼요. 다른 걸로 바꾸면은 풀려요.
안 돼요? 아, 예능템이, 예능템이구나.
장신구 깔 거 하나 더
링크 해드릴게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가시죠. 해제 잘 해주시고 불비 잘 피해주시고 별거 없잖아요.
저주,
저주해제 좀 부탁드립니다.
해골, 불비.
저주해제, 불비, 불비 피하세요.
오, 도안 나왔다. 잠시 스톱. 도안 나왔습니다. 도안. 그리고 아이템은 요거. 일단은 템은 제가 갖고. 야야야, 네모 어디 가니? 네모, 네모, 네모 어디 가니? 네모.
네모.
역삼 다이아 동글은 계속 추방 유지해주세요. 네모 잡았으면은 네모탱은 달로 가주세요. 달.
달, 달, 달.
X 잡아주세요. X. 다음 X. 원딜님들 X 잡아주세요. X 잡았으면 별.
별.
X탱은 해골로 가주세요. X탱 해골. 별 잡았으면 해골. 해골이랑 달까지 잡을게요. 다음 가로딜. 때릴게요.
역삼. 추방.
역삼 추방. 역삼 다이아 동글은 계속 추방 유지요.
다이아가 풀, 아니, 달이 풀릴 때가 됐는데.
달 오 초 전, 사 초 전. 달 풀려요 이제. 역삼 풀려요. 역삼 다시 대추방. 아, 다이아 대추방.
달 잡아요, 달. 역삼?
역삼 추방. 아, 죽으셨나?
역삼 죽었, 역삼 죽었. 응?
역삼 추방 한 번만, 한 번만 해주세요. 일 파 흑마님 죽었대요. 추방 되시는 흑마님.
추방 안 되나? 됐다. 가르. 다이아 풀렸어요. 아, 어차피 가르를 잡고 다시 버프를 해야 되는구나.
예.
그럼 경매를 그냥 합시다.
어, 어차피 지워지니까.
어차피 버프도 해야 되니까. 찾으러 가서 하나, 여기서 하나.
어머.
동그라미한테 가야지.
역삼 잡아주세요. 역삼 탱 해주세요. 근딜 빠지세요. 동그라미 탱. 제가 다이아가 있을게요. 뭐야, 제가 다이아 뺄게요, 제가.
Not enough 도망가자.
Out of range.
양손님은 왜 아따 그랬을까?
빠지세요.
아이고, 아이고. 세 분 부활. 오, 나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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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고, 나도 모르게. 아유, 나도 모르게 흥분을.
안행 나왔네.
아니, 이 도안 나왔다고요, 도안. 요거.
차라리 샤즈라 때 상급 비보를 먹는 경우는 모를까.
샤즈라는 그리고 피통이 낮아가지고 반모치, 반모치 폭탄, 반모치 폭탄 뒤로.
저 폭탄이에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길 보고.
샤즈라는 피통이 낮아가지고 빡딜을 해도 한누리님 폭탄. 근데 그 여러 가지 글을 봐도 공대한테 익숙한 게 좋은 것 같아요.
Need more rage. Not ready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이 전멸, 전멸만 안 하면은 시간 그렇게 많이 안 걸리니까. 아우, 폭탄, 폭탄. 아우, 이렇게 렉이 걸리냐. 야야, 여기 부부젤라 소리가 들려. 씨.
빨리 끝내고 흥민이 경기 보러 갑시다.
무슨 경기요?
손흥민 축구예요.
아, 오늘 축구예요? 보물사냥꾼님 폭탄.
Need more rage. That ability isn't ready yet. Not enough rage. Not ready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오늘은 어째 전사템이 하나도 안 나오냐.
갈게요.
그냥 갑시다. 우리는 들어보니까 단명이 안 나왔구나. 어, 얘 붙어서 때리기에는 그 데미지가 많이 들어오는데?
아파요. 예. 저주,
한 네 번? 네 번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주 쿨 타임 그 디비엠 보면 돌아가잖아요.
예.
저주 이제 오거든요. 이거 해제를 받은 다음에 들어가서 일을 하고
그 다음 가가지고 한 대! 어휴, 그래도 아프. 오, 씨. 활이나 쏴야겠다.
Out of range.
활이나 쏩시다.
도발이 한번 삑 났어요. 은별님. 저주 와요, 곧. 해제 준비. 해제.
와우.
It's too far away.
지금, 지금 타이밍에 들어와서 딜하면 돼요. 근딜들은. 저주 해제 끝나면.
저주가 없으면 그나마 조금 덜, 덜
저주?
Not ready yet.
다니까.
지금 저주. 해제 좀 해주세요. 저.
저주해제요. 오늘 뭐 법사 사제 말을 잃었어. 음. 자, 이쁘게
Need to get closer. That ability isn't ready.
모으세요.
보이세요? 보여?
모으세요. 벌리지 말고 모으세요. 광 칠 거예요, 광.
별, 별, 대, 별, 이제 분추님이
Not ready yet.
모으세요, 모으세요.
적을 잡아야 되니까
I can't.
별이랑 해골 분추님 투탱이거든요?
That ability isn't ready.
아니면 제가 같이 도와주세요.
됐어요.
Too far away. I can't.
자, 차단만 봅시다. 차단만.
That ability isn't ready yet. Not ready yet. That ability isn't ready. I can't do that. That ability isn't ready. Not ready yet. I can't do that. That ability isn't ready. Not ready yet. I can't do that.
한 마리.
That ability isn't ready.
됐다.
Not enough rage.
딜.
Need more rage. Not enough rage. Need more rage. Not enough rage. I can't do that.
빠르네, 확실히. 이동 시간도 거의 없고.
Not ready yet.
딜로스는 좀 적긴, 적은 것
예.
That ability isn't ready.
같은데 M, M
오, 찾기 나왔나 보다.
More rage.
소모는 더 많은 것 같아서.
Not enough rage.
기분상 빠릅니다.
Not ready yet. Need more rage. Not enough rage. That ability isn't ready. Need more rage. Not enough.
Need more rage. I can't do that yet. Not ready yet. Not enough rage. That ability isn't ready yet.
링크도 안 했네. 게시 어깨랑 투지 어깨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어요.
어, 어, 딜 잠깐.
I need to get closer. I can't do that yet.
어,
이거, 이거, 이거 제가 잡을게요.
다리 좀.
쫄아나.
Out of range.
쫄아나 데려가요.
I can't do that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I can't do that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Too far away. Not ready yet. I can't do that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독사하지 말래요.
Not ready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Not ready yet. I can't do that.
왜, 왜 싫어할까?
Not ready yet.
뭐가 밀리나?
That ability isn't ready yet.
아, 방패. 디버프가 밀리는구나.
I can't do that yet.
네, 독사 세기 박으면은 debuff가 밀려요.
Not ready yet. I can't do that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독사가 딜이 근데 다른 debuff보다 약해서.
I can't do that yet. Not ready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I can't do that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Not ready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Not ready yet. I can't do that yet.
요거 자꾸 소리 로봇 꺼냅니다.
That ability isn't ready yet. Not ready yet. I can't do that yet. Not ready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I can't do that yet. Not ready yet. I can't do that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경매도 할게요.
Not ready yet. I can't do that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누가 <laughs> 자꾸 독사세기를 <laughs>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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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들어갔대.
Not ready yet. I can't do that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독사세기 쓰지 마시라고.
I can't do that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Not ready yet. I can't do that yet. Not ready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I can't do that yet.
저 죽었어요?
Not ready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다들 미터기 보시느라고 나 안 살렸어.
에잉, 에잉.
Reckless mortals. I can't do that. Challenge the sons of the living flame. That ability isn't ready yet. I can't do that yet. Not ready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해골 잡고 별.
That ability isn't ready yet. Not enough rage. Not ready yet. I can't do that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Not ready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Not ready yet. I can't do that yet. Not ready yet.
청지기 도망간다.
어디까지 가?
청지기 도망간다.
Need more rage. I can't do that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너무 먼데 청지기.
Not ready yet. I can't do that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I can't do that yet. Not
지금 역삼인가요 지금?
제가 지금 너무 멀리 있어서 못 봤어요.
X?
역삼 치고 있는 것 같아요. X 잡고 역삼. 그 다음에 양변 잡으세요. 이제 정해병 놔두고 양변 진 것들 잡으세요.
역삼, 역삼.
양 잡아야 돼요. 양. 치유사들. 이제 치유사 양변 안 돼요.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달.
칼퇴근님한테 왜 이렇게 머리 가지?
달, 달, 달.
Not ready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Not ready yet. I can't do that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I can't do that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Not ready yet. I can't do that yet. Not ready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Not ready yet. I can't do that yet. I can't attack that target.
청지기를 먼저 잡으면은 아무것도 안 주나?
청지기 안 죽어요. 피가 안 달아요.
아, 안 죽어요? 아무도 안 죽었네 오늘은. 자, 링크 해드릴게요. 눈, 반지, 어깨.
I can't attack that.
Five, four, three, two, one.
I can't attack that target. I can't attack that. I can't attack that targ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날 보는구나.
Need more rage.
딜.
Not ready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Four, three, two, one.
I can't do that yet. Not ready yet.
Four, three, two, one.
I can't do tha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Not ready yet. Not enough rage. I can't do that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I can't do that yet. Need more rage. Not enough rage.
Four, three, two, one.
That ability isn't ready yet. Not ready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Not ready yet. Need more rage. I can't do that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Not enough rage. Not ready yet. I can't do that yet.
라그 잠수 일 분 십오 초.
Need more rage.
삼십 퍼센트 남았어요.
Four,
좀만 딜
Not ready yet.
three,
Not enough rage.
치게.
two,
아, 일 분 십오 초가 아니구나.
Need more rage.
one.
I can't do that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잠수까지 일 분 남았어요.
Not ready yet. That ability isn't ready yet. I can't do that yet.
저 탱이에요 지금.
That ability isn't ready yet.
죽었다. 아,
Not enough rage.
영성 썼어요.
I can't do that yet.
Four, three, two, one.
Need more rage. Not ready yet. That ability isn't ready. I can't do that yet. Not ready yet. Not enough rage. Need more rage.
안 되나?
I can't do that yet.
칠 퍼센트.
Not enough rage.
아하, 이오이.
Need more rage. Not ready yet. Not enough rage.
잠수 이십 초.
That
잡을 것
삼
ability isn't
같은데요?
퍼센트.
ready yet. I can't do that yet. Not ready yet.
잠수 이십 초?
Need more rage.
잡았네.
Not enough rage.
잠수 십,
That ability
Four,
십오 초.
isn't ready yet.
좋았다.
나이스.
아유, 부활.
나 한 번도 안 날라갔어.
링크 해드릴게요. 애매하다, 애매해.